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9월 25일 월요일 오후 4시 14분입니다. 미국 증시는 좀 약세를 보였지만 오늘 아시아는 비교적 잘 버텨줬습니다. 중국 증시가 좀 약했는데요. 헝다 관련된 소식이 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른 아시아 증시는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유럽이 조금 전에 개장했는데 하락 출발했는데 뭐 낙폭이 그렇게 크지 않고 하락이 일단 정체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계 증시 아직까지 방향성은 미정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3개월간 만들어놨던 그 박스권 있죠? 그 박스권 아직도 깬 게 아닙니다. 박스권 안에서 방향성이 없는 겁니다. 물론 기대감은 있어요. 아래쪽으로 붕괴되면서 하락 전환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 우려는 좀 있는 상황입니다만은 지금 현재 상황은 객관적인 관점은 이겁니다. 3개월간의 박스권에 아직 갇혀 있다라는 겁니다. 이쯤에서 이제 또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게, 근데 지난주에 좀 급하게 좀 빠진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약간 단기적으로 좀 낙폭이 좀 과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직 박스권 하단을 붕괴시킨 건 아닌데 박스권 하단 부근에 있죠. 그렇다면은 어떤 자연적인 반등 혹은 하락이 둔화되는 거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어떤 뭐 급등락 이런 걸 기대하기는 일단 뭐 조금 좀 어려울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대폭락 뭐 이런 걸 기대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차라리 급반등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대폭락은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다. 특별한 이슈가 없다라면요. 하락이 둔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긴 해요. 왜냐하면 지지선을 아직 완전히 깬 게 아니고 이 지지선의 영향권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또 좀 그런 구간에 있는 거예요. 반등을 해야 되나? 하락이 둔화돼야 되나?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지지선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 6월 달부터 만들어놨던 이런 박스권 하단 자리, 지난 직전 저점 이런 자리에 매물대의 영향을 받고 있는 자리라는 거. 그래서 움직임이 좀 정체가 될 수 있다. 좀 혼란스러울 수 있다. 그러나 일단 전반적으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쭉 내려가는 이런 하방 압력은 전반적으로 아직 해소가 되지는 않은 거죠. 그죠? 아래쪽으로 유리하긴 한데 지금 자리 자체가 좀 혼란한 겁니다. 요게 이제 증시의 전반적인 내용을 일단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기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라마다 해석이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계속해서 음봉을 보이고 음봉을 보이고 음봉을 보였던 증시들은 계속해서 하락하는 게 자연스러운 그림일 거고, 이 와중에 지지선 부근이라고 양봉을 몇 개씩 보인 증시는 그래도 좀 반등할 의지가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석의 차이가 조금씩은 있으나 전반적인 상황은 이런 겁니다.
요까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금요일 주말에 올렸던 영상 중에 이제 금리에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좀 드렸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좀 설명을 좀 더 자세히 하고 좀 갈까 해요. 10년물 국채금리 관련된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약간 혼란스럽게 이야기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보시면 이제 10년물 국채금리입니다. 2020년 3월 달에 저점을 찍고 지금 3년 넘는 기간 동안 쭉 잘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얼마 전에 보시면 이 금리가 중요한 라인을 돌파한 척하면서 직전 고점 돌파한 척하면서 레벨업이 되면서 변동성이 확대됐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런 변동성 확대, 2020년부터 시작된 이 3년간의 상승이란 큰 관점에서 보면 지금 이 레벨업은 어떤 것에 가까울까요? 이게 새로운 레벨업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런 것은 일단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3년간의 이런 긴 상승 추세를 끝내기 위한 어떤 overshooting, 단기적인 overshooting의 시작이라고 보는 게 좋을 수 있겠죠. 그죠? 왜냐하면 지금 연준의 기준금리, 연준의 금리 인상도 사실상 거의 끝난 것으로 보이고 하니까 10년 국채금리가 물론 조금 더 오를 수 있지만 이게 이제 정말 몇 년 혹은 상승 목표치가 막 5%, 6%, 7% 이렇게 막 높아지는 그런 레벨업을 의미하는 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겁니다. 중장기적인 상승을 끝내기 위한 단기적인 overshooting이 시작되었구나 정도로 보는 게 딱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다 중요한 건 단기적으로는 더 오를 수 있다. 그러나 지금 오르는 게 여기서 잘만 하면은 채권 투자를 정말 매력적인 가격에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 정도 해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끝내기 위한 단기 슈팅의 본격적인 시작, 그죠? 요 정도로 보시는 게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부분을 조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쭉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있었던 일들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그죠? 일단 오늘 아시아 장중에 보시다시피 뭐 금리 올라가고 있죠. 별로 일단 시장 분위기가 좋지는 않다라는 거, 요런 거 좀 생각할 수 있겠고, 일본 증시 뭐 조금 반등하긴 했습니다. 미국 증시 반등에 힘입어서요. 그러나 뭐 지난번에 봤다시피 이렇게 고점이 좀 낮아지고 있는, 좀 다중고점형 만들고 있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일단 뭐 좀 올라오더라도 일단 별로 내용을 좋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하여튼 뭐 이거 뭐 혼조한 구간 안에 있죠. 뭐 특별히 뭐 일단 드릴 이야기는 없는 상황인데 반등시 매도 전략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긴 합니다. 뭐 특별히 뭐 다른 거 드릴 이야기는 없어요. 하여튼 근데 지난번에 이 직전 저점 자리들을 붕괴시켰다가 올라오는 거라서 좀 일단 별로 해석이 좋아지지는 않겠죠. 그죠? 또 N자로 빠질 수 있겠거니 일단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일단 더 합리적일 것 같긴 합니다.
중국 증시 좀 잠깐 보자면은 중국 증시는 사실 오늘 헝다 이슈가 있어서 빠지긴 했지만은 이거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급등에 대한 피로감을 뭐 풀고 있다. 상승 중 눌림으로 보는 게 일단 더 맞을 것 같긴 합니다. 요런 식으로 삼각 수렴형이었는데 삼각 수렴형을 위쪽으로 안착했지 않습니까? 그죠? 안착하고 나서 지금 이 약간 조정 보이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위쪽으로 또 올라갈 생각이 있나 보다라고 일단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 증시는 지금 예상 외로 지금 일단 괜찮은 모습입니다. 만약 이 지난번에 이 상승이 속임수만 아니었다면 이렇게 다중바닥형 만들어지는 그런 그림일 수 있어요. 물론 지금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얘가 이런 중요한 자리들, 이런 중요한 고점들을 넘을 수 있는지는 의심이 됩니다만은 일단 중국 증시는 당장 하락할 생각은 없는 걸로 일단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유럽 증시는 뭐 혼조한 그런 구간 안에 있죠. 직전 저점 자리 여기 어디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일단 아래쪽으로 쏟아지려는 그런 힘이 좀 전반적으로 강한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네, 지금 여기서 탄력적으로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탄력적으로 못 올라오고 여기서 벨벨벨벨벨 기다가 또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아마 이제 단기적으로 지난주에 낙폭이 조금 과했긴 해요. 그래서 하락이 둔화될 수밖에 없다. 지금 상황에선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급락 폭락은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냥 딱 괜찮은 생각일 것 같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 정도까지 해석하는 게 적당할 것 같아요. 위안화도 뭐 보시다시피 답답한 구간 안에 있는데요. 뭐 일단 찔끔 올라가고 있네요. 계속해서 올라갈 것으로 일단 뭐 보이긴 합니다. 그죠? 어제 하락 다 되돌렸으니까, 전일 하락 되돌렸으니까요. 엔화도 보시면 뭐 보시다시피 일단 엔화 약세. 지난주에 다 레벨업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자연스러운 상황입니다. 근데 이 직전 고점, 여기 그 전고점 자리들 매물의 영향을 받아서 좀 상승이 둔화가 되고 있긴 하네요. 요 정도 보면은 얼추 다 본 것 같죠. 간단하게 지금 현재 상황만 보는 겁니다. 아, 그리고 참, 추석 연휴 껴있죠. 참, 추석 연휴. 중국도 많이 쉬니까요. 추석 연휴 때문에 언제 쉬는지 날짜들 알아서 좀 다들 좀 정확하게 좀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 영상 녹화 일정은 간단합니다. 한국 증시 했으면 한국 증시 개장하면 저녁 영상 올라갑니다. 그죠? 그리고 미국 증시 개장했으면 아침 영상 올라갑니다. 요 원칙 그대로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 추석이라 쉬는 기간에는 대부분 그죠? 저녁 영상 안 올라가겠죠. 한국 증시 휴장이니까요. 그렇지만 아마 추석 연휴에도 미국 증시는 정상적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아침 영상은 아마 꾸준히 올라갈 겁니다. 미국 증시는 계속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 정도 일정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물론 오늘만 이야기할 건 아니고 이제 앞으로 계속 일정 말씀을 좀 몇 번 더 이야기해드리긴 할 건데 한 요렇게 할 예정입니다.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다 봤죠? 한국 증시 좀 지켜보겠습니다. 한국 증시 코스피도 좀 지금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구간. 여기서 사실 이제 근데 코스피는 2거래일간 상승, 2거래일 동안 양봉을 보여줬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탄력적인 반등을 할 생각이 있는가 보구나 라고 봐주는 게 좀 적합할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2거래일 동안 양봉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금요일날 나왔던 시가, 양봉의 시가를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정도 지지력을 보여줬으면 양봉을 만들어낼 정도의 힘이면 탄력적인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길고 짧은 거 대봐야죠. 위쪽으로 올라오고 싶은 의지가 있긴 있는데 빨리 올라와야 됩니다. 올라올 거면요. 올라오지 못하고 여기서 계속 또 특정한 박스권 내에서 이렇게 또 박스권에서 머물러 버리면은 또 빠지는 겁니다. 근데 뭐 지금 어쨌든 하락이 둔화되는 게 맞죠. 왜냐하면 특별한 이슈 없고 이 직전 저점 이런 자리 어떤 영향을 받는 매물대에 걸쳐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그 하락이 둔화되는 게 자연스러운 상황입니다. 일단 한국 증시 코스피는 반등을 하고 싶은 생각이 조금 있어는 보입니다. 근데 반등할지 안 할지는 확인해 봐야 된다. 그죠? 그리고 오늘 금요일날 양봉의 시가의 지지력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지지했고 양봉까지 보여줬으니까 이제 뭐다? 엄밀히 따지자면 뭐 상방 베팅하고 삼성전자 뭐 주식 사고 뭐 그런 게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등장한 거예요. 그죠? 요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코스피와 삼성전자가 강하니까 에코프로 친구들이 또 박살이 나면서 코스닥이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였죠. 코스닥의 하락은 지속되고 있다. 코스닥은 너무나 차분히 잘 빠지고 있다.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다만 1300이란 자리, 코스닥 150 현물지수 기준으로 해서 1300이란 자리가 이 직전 저점으로서의 지지력이 있는 어떤 지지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 목표가 얼마 남진 않았네요. 그죠? 1320인데요. 지금 조금 더 빠질 수 있습니다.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환율은 뭐 잘 오르고 있네요. 그죠? 특별히 이상한 거 없습니다. 역시 환율도 이 전고점을 매물을 소화하면서 이렇게 레벨업을 하고 싶은 그런 모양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지력을 확인했고 잘 올라가고 있다. 다만 위쪽에 저항이 무겁기 때문에 상승이 둔화되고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환율의 이런 꼬라지만 봐도 사실 이게 지금 탄력적인 반등이 코스피가 자연스럽긴 한데 반등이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는 아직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계속해서 하방이 좀 우세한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자리 다 깨진 않았죠. 김치국 먹으면 안 되겠습니다. 전반적인 내용도 다 봤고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이 좀 많이 약해졌죠. 오늘 또다시 급락하면서요. 특히 에코프로는 오늘 8% 급락을 했는데 다시 직전 저점까지 내려왔는데요. 이쯤 됐으면 사실상 또다시 의미 있는 고점이 나온 게 아닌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의미 있는 고점 여기, 의미 있는 고점 여기, 이런 식으로 고점이 낮아지네, 저점이 낮아졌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분위기가 안 좋아 보입니다.
에코프로 BM이 사실 더 큰 문제인데요. 에코프로 BM은 너무 이 고점이 빨리 낮아지고 있어요. 너무 빨리. 이런 점 굉장히 좀 주의해야 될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반등을 하면서 그래도 이만큼이나 꿈틀한 에코프로하고 이 조금 전에 보셨던 반등도 제대로 나오지도 않는 이 기간 조정, 이만큼 기간 조정이잖아요. 기간 조정하고 또 죽는 에코프로 BM하고 이 분명히 둘이가 힘이, 예, 분명히 둘은 힘의 차이가 다른 거고, 이런 힘의 차이는 나중에 큰 또 어떤 시세의 차이를 낳게 되겠죠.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는 하락에 대한 목표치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양봉의 시가 정도까지 일단 하락에 대한 목표치가 열려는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68,000원, 68,500원 여기 언저리에서 일단 약한 지지력이 확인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꿈틀 올라오려고 하는 생각이 있긴 있으나 지금 7만원이 또다시 어떤 저항 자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여전히 하방 압력이, 여전히 아래쪽으로 가는 압력이 좀 더 우세한 가운데 단기적으로는 68,500원을 지지력으로 확인을 한 그런 모습이죠. 하락이 둔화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어떤 그 지난주에 많이 빠졌던 거에 대한 그런 피로감 때문에 움직임이 좀 정체가 되어 있다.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어떨까요? 오늘 미국 증시는요. 오늘 미국 증시는 일단 하락이 자연스러운 날이 될 겁니다. 왜냐? 그 전날 지지력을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락이 자연스러운 날이 되긴 될 건데요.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이 나스닥입니다. 지난번 직전 저점 자리에 여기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이 쉽게 진행되기는 어려울 수 있다. 시원한 하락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들 지금 일단 하방이 우세하긴 해요. 다들 단기적으로 아래쪽으로 더 가고 싶어하고 아직도 단기적으로 하락세의 기운이 더 충만하긴 한데요. 근데 일단 아래쪽에 어떤 지지력이 있고 이런 거는 분명히 부담스러운 점입니다. 나스닥 기준으로는 그런 거고요. S&P는 근데 좀 다르죠. S&P는 보시다시피 어딘가 중요한 자리를 살짝이나마 붕괴를 시키긴 시켰기 때문에 S&P의 힘이 좀 급격히 좀 빠지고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S&P와 나스닥의 힘 차이가 조금 있다. 이 정도 일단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에는 이슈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인가? 이번 주 후반에 한국 추석이라 쉴 때 미국 물가지표 발표되거든요. 이겁니다. PCE Price Index 요거 잘 보시면 돼요. 아, 요거, 나 요거 말고. 아, 요거 아니네요. 요거, 네. 아, 정확하게 말하면 이건 아니고, 맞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어제 잘못 봤네요. 이게 그 미국 GDP 발표되는 날 발표되는 PCE라는 그런 물가지표가 있는데 그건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고, 하여튼 그죠? 이번 주 금요일이 맞아요. 왜 이리 날짜가 안 보이는지 모르겠네. 여기 있습니다. 그죠? 이번 주 금요일 날 한국 증시 휴장인데 금요일 날 밤에 미국 물가지표 발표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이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특별한 그런 이슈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 봤습니다. 사실 뭐 누구나 좀 뻔하게 할 수 있는 지금 현상만 딱 말씀드리고 말은 건데요. 사실 그 이쯤에서 이런 이야기를 좀 한번 드리면서 좀 마치고 싶습니다. 그 사실 뭐 제가 영상에서 뭐 여러분들께 엄청난 엄청난 뭐 지식과 뭐 엄청난 뭐 정보를 제공해 드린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누구나 볼 수 있는 이 기사와 누구나 볼 수 있는 이 차트나 이런 가격이나 이런 데이터, 경제 지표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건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흔히 나와 있는 데이터를 그냥 해석만 해드리는 게 일단 제가 해드리고 있는 일인데요. 물론 여기에 가끔가다 이제 저의 사견을 조금씩 조금씩 덧붙이긴 하는데 이것도 잘 안 하죠. 저는 어쨌든 지금 영상에서 하고 있는 게 맨날 이제 똑같은 이야기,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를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오픈된 데이터를 가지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쯤에서 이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엄청난 뭐 비공개 정보 혹은 뭐 엄청난 뭐 지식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 필요 없다라는 거를 일단 여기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맨날 똑같은 이야기만 하고 이런 게 필요 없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게 좀 있긴 있습니다. 이게 사실 미래를 보면 제일 좋은데 우리 사람은 아무도 미래를 볼 수가 없죠. 그죠? 그 사람들은 어쨌든 누구나 다 거의 똑같은 조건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돈을 못 벌고 있죠. 그런 차이는 제 생각엔 이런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이런 뻔한 데이터의 해석에 좀 달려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런 미공개 정보나 이런 거는 사실상 뭐 불법의 영역이고 이런 거는 일단은 뭐 특별히 없다라고 가정하고, 하여튼 이것만 잘해도 문제는 없다라는 게 일단 저의 입장입니다. 이거를 이제 너무 좀 오버하게 해석하지 않고 딱딱 제한적으로 이 데이터는 요렇게 활용되는 거, 이 데이터는 요렇게 활용되는 거, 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합쳐갖고 요렇게 요렇게 봐야 된다. 이런 거 정도만 할 수 있어도 투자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하여튼 어떤 뭐 숨겨진 정보나 숨겨진 지식이나 이런 게 있다라는 그런 환상을 좀 안 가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래를 볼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현실적으로 이거다. 지금 나와 있는 데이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정확하게 그 자료가 이야기해주는 만큼만 보고 그에 따라서 현명하게 판단하는 거, 이것만 잘해도 투자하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죠. 그죠? 아무리 워렌 버핏이라 해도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그죠? 예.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